여러분, 아침에 뭐 드시나요? 빵 한 조각, 커피 한 잔으로만 끝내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의사들이 권하는 최고의 아침 식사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숨은 비밀들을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일. 발효식품의 힘. 많은 분들이 아침에 김치나 된장국을 피합니다. 속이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반대입니다. 아침 공복에 발효식품 속 유산균이 들어가면 장까지 바로 다 장 건강을 빠르게 회복시킵니다. 특히 청국장, 된장국, 전통 김치는 염증을 줄여 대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침 밥상에 김치 한 젓가락, 된장국 한 숟가락은 오히려 약이 되는 거죠. 이. 호두보다 주목해야 할 들깨. 견과류가 건강에 좋다는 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의사들은 최근 들깨에 주목합니다. 들깨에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좋은 지방이 가득 들어있어 뇌 건강과 기억력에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는데 아침에 들깨죽 한 그릇이면 뇌가 맑아진다고 해요. 한국 전통 슈퍼푸드, 들깨를 아침에 꼭 챙겨보세요. 삼. 우유 대신 곡물차. 아침에 우유 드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우유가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대신 검은 콩차, 보리차, 검은 깨죽 같은 곡물차를 권합니다. 검은 콩에는 눈을 보호하는 성분이 많고 검은 깨는 뼈와 관절에 좋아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영양소를 줍니다. 아침에 따뜻한 곡물차 한 잔 어떠세요? 사. 차가운 과일보다 따뜻한 과일. 아침에 사과, 배, 딸기 같은 과일 많이 드시죠. 그런데 의사들은 시니어라면 따뜻하게 데운 과일을 권합니다. 예를 들어 사과를 살짝 찌거나 배를 데워 먹으면 위가 부담스럽지 않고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특히 위장이 약해지는 오십 대 이후에는 따뜻한 과일이 더 좋습니다. 오. 아침 햇볕 비타민디 음식. 마지막으로 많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디입니다. 아침 햇볕을 쬐면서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 또는 표고버섯을 먹으면 칼슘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이게 골다공증과 뼈 약화를 막아주는 최고의 조합이에요. 햇볕과 음식의 콜라보라고 할 수 있죠. 의사들이 특히 강조하는 건 습관화입니다. 뭐를 먹느냐보다 더 중요한 게 매일 일정하게 아침을 챙겨 먹는 것이라는 겁니다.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요동치고 몸은 불필요한 저장 모드로 전환돼 오히려 살이 찌는 체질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의사들이 뽑은 최고의 아침은 특정 메뉴가 아니라 따뜻하고 장과 뇌가 좋아하는 연료를 담고 단백질과 지방이 균형 잡힌 그리고 매일 반복할 수 있는 식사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떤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